핏블리 회사에 정말 오랜만에 양기가 지금 잔뜩 흐르고 있습니다. 아, 지금 나시 입은 남자들이 몸을 풀고 있는데 몸을 푸는 건지 펌핑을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지금. <laughs> 아, 오늘 어깨 운동을 진짜 대단하신 분들이랑 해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굿머슬TV의 정송영입니다.
그리고 또 이분할의 대명사, 아, 길브로, 와.
예, 안녕하십니까. 두 번째 출연하게 됐습니다.
와, 오늘 이분들이랑 어깨 운동을 진짜 리얼하게 진지하게 좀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할 운동은 external rotation 동작인데요. 자, 밴드를 이렇게 잡으셔서 자, 엄지손가락 앞쪽으로 해서 이렇게 감아주시면 됩니다. 내 팔꿈치가 내 몸통에 붙는다 생각하시고 상체는 정렬을 맞춰주시고 그대로 바깥쪽으로 쭉 넘겨주시면 됩니다. 이때 밴드 위치는 수평하게끔 잡아주시고 그대로 외회전 시켜주면서 외회전 근육들을 활성화시켜주시면 됩니다.
얘를 하면 뭐가 좋나요?
어깨 안정성을 좀 만들어주는 근육들이 있거든요. 외회전 시켜주는 근육들이라고 이제 뭐 극상근, 극하근, 소원근, 견갑하근 이 근육들을 먼저 이제 약간의 열을 주면서 어깨 안정성을 만들어주는 거죠.
되게 남자 셋이 밴드로 이러고 있으니까, 화려한 밴드로 하고 있으니까 좀 이상하긴 하다.
덤벨 프레스 같은 경우는 어깨 볼륨감을 제일 많이 키울 수 있는 운동 중에 하나인데, 덤벨 프레스 할 때는 살짝 팔꿈치를 그러니까 외회전 앞으로 살짝 밀어서 프레스를 계속 해주신다는 느낌으로, 이게 올라갈 때도 팔꿈치가 살짝 앞으로 밀려있고 내려올 때도 살짝 앞으로 밀려있고, 이게 뒤로 절대 이렇게 빠지지 않게 손이 모인다는 느낌이 아니고 팔꿈치가 안으로 들어간다는 느낌으로 어깨 운동을 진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도움 없이
방금 레그 프레스 아니었나요?
거의 푸시 프레스라고 봐야죠.
아, 프레스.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좋습니다. 아홉, 하나 더.
나이스.
Good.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우와,
좋았다, 좋았다.
딱이다.
딱이었다.
딱이다, 딱이다.
와, 딱이었다.
케이블 레터럴 레이즈 같은 경우는 우선은 덤벨로 하게 되면 내려오면서 그러니까 무게 저항이 줄어들게 되는데, 이 케이블로 하게 되면 무게 저항이 계속 아래에서부터 위에까지 끝까지 갈 수 있기 때문에 케이블 레터럴 레이즈를 많이 하시기도 합니다. 그래서 하실 때는 맨 처음에 세팅을 하실 때 이게 팔 높이가, 이 손 높이가 너무 이렇게 얘가 아래로 내려가지 않게, 그래서 잡았을 때 내 손 높이랑 비슷하게끔 잡아주시고, 몸은 완전히 세우는 게 아닌 살짝 옆으로 기울여서 어깨 텐션이 계속 들어갈 수 있게끔 긴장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 상태에서 그대로 팔이 멀리 뻗어진다는 느낌으로 올려주셔야 됩니다. 얘를 올리실 때 그냥 올린다고 생각하시고 이렇게 올려버리면은 이렇게 어깨가 딸려올 수도 있기 때문에 올리실 때는 팔을 멀리 보낸다는 느낌으로 해서 삼각근에 계속 텐션을 느껴주시면서 운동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중요하신 게 하실 때 이렇게 반동으로 이렇게 하시는 분들 있는데, 이렇게 하면 이제 어깨 텐션이 많이 죽기 때문에 팔만 움직인다는 느낌으로 그대로 진행을 해주셔야지 어깨 텐션감을 계속 유지할 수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나이스.
나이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와, 알게 모르게 펌핑이 됐어요.
어깨가 진짜 제 얼굴만 한데.
와.
시티드 레터럴 레이즈를 하는 이유는 서서 스탠딩으로 할 경우는 반동을 너무 많이 쓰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이 seated에서 최대한 반동을 줄이고 진행하려고 이 seated를 합니다. 어깨를 살짝 내려주신 상태에서 광배를 살짝 앞으로 당겨온다. 이 느낌을 잡아주시고 그 상태에서 바깥쪽으로 쭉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고!
하나, 가자.
하나,
둘, 셋, 넷.
셋, 넷.
멀리 보내야지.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아, 이 펌핑 되는구나.
와.
어깨 펌핑이 엄청 많이 됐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화이팅, 화이팅! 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가자, 가자. 아홉, 열. 들어가자.
열, 자, 가자.
가, 가. 하나, 자, 둘, 셋, 넷, 다섯. 안 돼, 안 돼.
더 들어!
일곱, 여덟. 더 들어줘요. 아홉, 열.
아, 이거 집어 던진 것 같은데?
아, 야박해.
아.
자,
이번에는 후면 삼각근 운동인데, 이 후면 삼각근이 나와야지 어깨 볼륨감이 전체적으로 앞에서 봤을 때나 옆에서 봤을 때나 이렇게 동그랗게 되기 때문에 후면 삼각근 운동을 이렇게 주로 해주는 거고, 하실 때는 가장 중요하신 게 맨 처음에 자세 세팅을 하실 때 어깨가 너무 위로 세팅이 되거나 아니면 어깨가 견갑이 너무 이렇게 뒤로 후인되지 않게 세팅을 해주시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견갑을 아래로 살짝 내려놓고 견갑을 앞으로 쭉 전인시켜서 그 상태에서 팔을 당긴다는 게 아니라 후면 삼각근을 수축시킨다는 느낌으로 그대로 팔만 이렇게 해서 수축이 된 상태까지만 가셔도 충분합니다. 그리고 다시 천천히 제자리로 가실 때는 또 후면 삼각근이 다시 천천히 늘어나는 느낌을 계속 가져가시면서 운동하시면 되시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오늘 이렇게 또 굿머슬 교수님의 운동 리드하에 프로그램 한번 따라가 봤는데, 다음번에는 우리 이분할의 메이저 우리 길브로님의 운동 루틴을 한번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해볼게요.
네. 네.
네, 이번 시간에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신 분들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Thank you guys.